네, 여러분 오늘 기사 보셨습니까? 카카오페이와 스테이블 코인, 테더와 손잡고 해커톤 연다, 카이아 활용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 기사를 조금만 더 보자면 세계 최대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 테더와 손잡고 관련 사업 모델 발굴에 나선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만 봤을 때는요, 이건 단순한 뉴스가 아니라 법적 제도와 금융혁신의 방향성을 제시한다라고 볼 수 있는데, 현재 보시면은 RSI 과매도, 거래량 축소, 고점 대비 일정 비율 눌림 등 기술적으로도 바닥 시그널이 계속해서 포착이 되고 있죠. 이런 구조에서 정책 재료가 더해지면 주가 반등은 빠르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요, 6월 25일 11만 4천 원을 기록을 하고 이 고점 이후에 5일선, 21선 이탈과 함께 꾸준한 음봉 흐름으로 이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 시간은요, 7월 18일 10시 35분을 지나고 있는 모습인데요. 여러분, 여기 구간은요, 단순한 지지선이 아니라 중기 추세 전환의 분기점이라고도 볼 수 있는 자리입니다. 주가 흐름만 보면은 고점 1호의 쐐기성 조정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은요, 보통 강한 상승 후에 나오는 숨고르기 흐름에서 자주 관찰이 됩니다. 또 하나 눈에 띄는 건요, 거래량의 변화예요. 고점을 찍고 조정이 이어지는 동안 거래량은 점진적으로 줄고 있는 흐름입니다. 즉 하락하면서도 누군가 털고 나간 흐름은 아니라는 점이에요. 그래도 RSI 지표도 볼까요? 현재 30선 기준 위치에 하고 있죠. 이는 과매도에 가까운 위치라는 것을 의미하고요. MACD 오실레이터도 하락 에너지가 둔화되는 것을 저희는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구간은요, 과거 박스권 고점이자 주요 매물대와 겹치는 자리이기 때문에 기술적으로도 지지가 시도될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차트를 보시면서 아마 많은 분들이 이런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그래, 너가 한 말 다 알겠어. 근데 왜 이렇게 음봉이냐? 그리고 호재도 많다던데 왜 반응이 없지? 아니면 팔까? 더 버틸까? 아니면 다시 들어가야 되냐? 근데 여러분, 사실 지금 이 구간은요, 대부분들의 투자들이 행동을 멈추는 자리입니다. 불안하지만 움직이긴 싫고 버티자니 자신이 없고요. 그런데 이 구간에서 조용히 움직이는 쪽이 늘 먼저 기회를 잡습니다. 그 이유를 지금부터 하나씩 설명드릴게요. 이것을 끝까지 보시면 지금이 왜 단순한 눌림이 아닌지 분명하게 보이실 것입니다. 그리고요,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앞으로 여러분들의 매매 전략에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함께 잘 대응해 나가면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갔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말이 있죠. 변화는 움직이는 자에게 온다. 즉, 움직이지 않으면 변화는 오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 움직이셔서 큰 변화, 큰 수익 얻어가시는 주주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는 무엇이냐? 바로 증권사별 매매 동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만 봐도요. 이거 매수 주체에 집중을 한번 해보자면 일부 증권사에서 매수가 집중적으로 들어온 흐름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개인 투자자들이 흔들릴 수 있는 하락 구간임에도 불구하고 특정 증권사 중심의 순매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건 단기적인 눌림 이후 반등 구간을 염두에 둔 작은 포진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아래 수급 그래프를 보시면요. 빨간색 순매수가 두드러지는 구간이 명확하게 보입니다. 그리고 또 기사 하나를 보실까요? 카이아 DLT 재단, 카카오페이 라인넥스트, 테더, 한국 스테이블 코인 해커톤에 참여했다라고 나옵니다. 즉 한국 정부가 규제 정비를 시작하자마자 카이아, 카카오페이, 라인넥스트, 테더와 같은 이 기업들이 손을 잡고 스테이블 코인 기반 디지털 금융 실험을 본격적으로 시작을 한 것이라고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즉 카카오페이도 이 흐름의 중심에 서 있다는 강력한 증거가 되겠습니다. 이번 해커톤에는요, 글로벌 기업들이 대거 참여했지만 한국 내 기업은 카카오페이가 유일합니다. 그만큼 정부 정책 흐름 속에서 실질적 실행성을 갖춘 국내 주체로 인정받고 있다라는 뜻이죠. 그러니 지금 현재 주가가 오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특히 이 해커톤을 공동 주최하는 한국 기업은요, 카카오페이가 유일합니다. 사실 이것만 봐도 정책 흐름의 정중앙에 위치해 있는 종목임을 저희는 알 수 있습니다. 이 흐름은요, 단순한 단기 재료가 아니라 정책 기반의 구조적 성장의 신호이고 카카오페이의 기존 금융 인프라, 사용자 기반, 정부 협업 이력까지 합쳐질 경우 중장기 재평가 가능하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사진을 한번 보자면요. 여기 이 MACD를 보고 RSI를 보자면요. 주요 기술 지표들은 현재 과매도 구간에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기 하락 에너지가 소진되고 있음을 의미하고 기술적 반등이 가시권 안에 들어왔다라는 신호로 해석이 되는데요. 특히 카카오페이처럼 고점 대비 눌림폭이 일정 수준 이상 진행된 종목은 작은 수익만 유입이 되어도 반등 속도가 빠르게 나타나는 구조를 가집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투자자들은요, 정책 수혜는 이미 정책이 나오고 나서 그때 주가가 오르지 않냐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카카오페이는요, 그보다 앞서 제도화의 방향을 예측하고 미리 움직인 기업이 되겠습니다. 이 주주분들이 잘 모르시는 핵심 포인트가 무엇이 있냐면요.
카카오페이는 이미 한국은행의 CBDC, 즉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파일럿 프로젝트에 참여한 전력이 있는 기업입니다. 이를 통해서 실명 계좌 기반 디지털 결제 환경을 실제로 운영해보고 검증해본 유일한 민간 기업이라는 것이죠. 지금 정부가 말하는 스테이블 코인 제도화의 조건인 실명 계좌, 민간 발행, 결제 플랫폼, 금융권 연계 인프라를 이미 갖추고 있고요. 일부는 실제로 국가 프로젝트에까지 적용을 했다니까요. 즉, 정책은 이미 막 논의 단계지만 카카오페이는 이미 한번 실행해본 경험이 있는 준비된 1등입니다. 이건 누가 먼저 뛰어들었냐의 싸움이 아니라 이미 결승선에 있는 선수와 출발선에 있는 선수들과 경쟁하는 구조가 되겠죠. 그래서 정책적 조건을 떠나서요, 카카오페이는 일반 사용자들에게 금융을 가장 친숙하게 경험시키는 기업입니다. 우리 너무나도 친숙하죠. 카카오톡으로 송금, 디지털페이 결제, 카카오톡 인증까지 이미 수천만 사용자가 디지털 금융을 일상에서 학습한 플랫폼이 바로 카카오페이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이 카카오페이라는 거예요. 정부는 제도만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사용자 경험까지는 만들어 줄 수 없다라는 거죠. 그걸 이미 만들어둔 기업이 시장을 선점하게 되고 그것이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카카오페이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정확한 타점과 실전 전략 대응 방안까지 한눈에 보실 수 있도록 정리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윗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요, 페이라고 두 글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타점과 전략, 실전 대응 방안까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비슷한 흐름이 있었던 종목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이건데요. 딱 이렇게 거래량 없이 늘리다가 거래량 없이 반등하니까 사람들이 이거 가짜 반등 아니냐 라고 많이들 얘기했는데요. 결국에 여기 보세요. 전고점 넘겨버렸어요. 이건 왜냐하면 세력의 이탈 없이 가격만 눌러놓은 흔들기 구간이었기 때문이에요. 지금 카카오홈도 굉장히 유사한 구조를 보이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결국 지금의 하락은요, 공포에 의한 무너짐이 아니라 기술적 지지 테스트와 수급 재정비가 동시에 이루어지는 흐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정부 정책과 정확히 맞물린 카카오페이만의 독점적인 펀더멘털 재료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이런 구조에서 발생하는 조정은요, 단기 하락이 아니라 큰 상승 전 눌림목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시장은 늘 조용히 움직이고요. 반등은 두려움과 의심 속에서 시작이 된다라는 거. 지금처럼 시장의 분기점에 서 있는 구간에서는 단순한 추측이나 감정 매매로는 절대 대응이 어렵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데이터에 근거한 판단, 그리고 실시간 수급과 가격 흐름의 정확한 판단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실시간 호가 흐름, 외국인 기관과 수급 변화, 차트상 파동 구조를 한눈에 파악하실 수 있도록 정리한 실전 대응 자료를 직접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위에 있는 제 번호로 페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러면 지금 구간에서 꼭 체크하셔야 할 핵심 대응 전략과 매매 타점을 자료로 정리해서 바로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수많은 파동 흐름을 지켜보면서 늘 느낀 게 하나 있는데요. 진짜 기회는 늘 조용한 구간에서 시작을 했다는 거. 그리고 그 조용한 순간에 확신을 갖고 움직이신 분들은 늘 결과로 웃었습니다. 하지만 망설이신 분들은 항상 같은 말을 하셨죠. 아, 그때 문자라도 한번 보낼걸. 그때 연락 한 번이라도 할걸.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많이 후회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번만큼은 그 후회 절대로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요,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흐름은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정책 방향성과 기업 구조가 맞물린 구조적 상승의 출발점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앞으로 반등이 시작되면요, 가장 먼저 웃게 될 분들은 누구일까요? 지금 바로 움직이신 분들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주식은 확률의 게임이 아닙니다. 정보와 준비의 게임인 거예요. 그래서 준비된 사람은요, 이 흔들림 속에서도 기회를 보고, 준비되지 않은 분들은 공포 속에서 손절을 선택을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는 자료는 단순한 차트가 아니고 어디서 타점을 잡아야 할지, 어떻게 비중을 조절을 해야 될지, 무엇을 기준으로 판단을 해야 될지를 담은 실전 대응 가이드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 이번만큼은 꼭 놓치지 마시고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었죠. 변화는 어떤 자에게만 온다. 움직이는 자에게만 온다. 즉, 움직이지 않으면 아무런 변화도 가져올 수 없다. 그래서 지금 움직이시고 그 변화가 여러분들에게 크게 돌아오는 수익이 되기 바라며, 여러분들의 그 수익이 여러분들의 손에, 주주분들의 손에 들어오기를 바랍니다. 네, 그러면 지금까지 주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